주말 등장! 이번에 개봉한 아바타 물의 길은 무려 백구십이 분이라는 상영 시간을 자랑하는데 이 정도면 중간에 화장실 가고 싶을지도 모르잖아. 실제로 소변은 깨어있을 때 세네 시간에 한 번꼴로 봐야 하는 게 적당하지만 뭐 영화관에 늦게 도착했거나 팝콘 사러 다니다가 보기 전에 화장실에 못 갈 수도 있지. 이 정도 길이면 쉬는 시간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? 우선 비슷한 문화생활인 연극이나 뮤지컬 등은 인터미션이라고 해서 중간에 이십 분 정도의 쉬는 시간이 있단 말이야. 이때 관객들은 로비로 나와서 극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거나 화장실을 가고 스태프들은 이 부를 준비하거나 휴식을 취하게 되지. 실제 인도 등에선 영화도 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고 우리나라도 예전엔 쉬는 시간 개념이 존재했는데 이땐 영화 길이가 길어지면 중간에 필름을 교체해야 해서 어쩔 수 없이 쉬어야 했어. 하지만 이런 기술적인 문제는 이미 해결된 지 오래거든. 그리고 뮤지컬이나 연극과는 달리 상영하는 모든 영화가 일 부, 이 부가 나눠질 걸 예상하고 제작한 게 아니다 보니 중간에 어거지로 끊다 보면 몰입이 완전 깨져버릴 수도 있고 실제로 이때 그냥 극장을 나가서 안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해. 이렇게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이 많아서 다소 긴 영화라도 그냥 인터미션에 넣지 않는 문화로 자리 잡은 거야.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도 따로 쉬는 시간이 없는 게 나은 이유가 만약 있으면 광고 시간에 이미 다 먹어버린 팝콘 급하게 더 사러 간다고 돈을 더 쓰게